대원전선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져 드리는 주식 양봉입니다. 제 영상 보시고 모두 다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대원전선의 차트를 보게 되면 최근에 상승 추세로 주가가 위와 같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다 현재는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조정에서 하락의 폭이 생각보다 커서 많은 주주분들께서 걱정을 하고 계실 텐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더 이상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대원전선의 주가가 왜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와 이에 따른 대응 전략, 즉 목표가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 예정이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차트를 보겠습니다. 차트에서 저희가 집중해서 봐야 될 부분이 몇 가지 있습니다. 먼저 바로 위와 같은 상승했을 때의 캔들입니다. 많은 분들께서는 위와 같이 주가가 상승하고 종가인 떨어진 모습 때문에 그럼 세력들이 이탈한 거 아니야, 이러한 걱정을 하실 텐데, 이것을 설명드리기 위해 분봉을 통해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날짜는 팔월 십이일이며 현재 분봉 차트 또한 팔월 십이일 날짜입니다. 어떻습니까? 위와 같이 주가가 상승했을 때에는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실렸고, 이것을 통해서 아, 진짜 의미 있는 상승이다, 가짜 상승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위와 같이 주가가 하락할 때는 거래량을 보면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상승에 비해서 굉장히 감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세력들이 진짜로 물량을 털고 날았더라면 위와 같이 하락하는 데 있어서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동반되었 되는데, 이런 거래량이 동반되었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대원전선의 세력들은 아직 남아있고, 이런 세력들이 현재 매집을 진행하고 있고 앞으로는 상승시킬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다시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봉 차트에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어제의 캔들과 오늘의 캔들입니다. 왜 어제와 오늘의 두 캔들에 집중을 해야 되냐? 현재 제가 위와 같이 저항선을 그어놨는데 이러한 저항선의 가격이 이천구백십 원입니다. 최근 주가가 위와 같이 계속해서 하락하였지만 바로 어제도 주가가 더 하락하였지만 이천구백십 원까지 말아올리면서 장을 마무리했고, 금요일 같은 경우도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이 이천구백십 원이라는 가격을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아, 현재 하락이 끝나고 이제 횡보할 차례에 있어서 이 이천구백십 원이 현재 박스권의 지지선이구나 라를 알 수 있고, 과거 이천팔백사십 원의 지지선이 오백십 원으로 바뀌면서 점차적으로 저점을 높이고 있는 계단식 형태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더 이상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주가가 하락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이 매물대 차트를 보시면 이 매물대 차트, 즉 삼천백오십 원에서 삼천백팔십 원 사이에 굉장히 많은 매물대가 몰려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물대는 즉 다른 투자자들이 해당 종목을 갖고 있는 가격대이며 이런 가격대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저항 역할을 하였기 때문에 현재 주가가 위와 같이 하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하락은 이유 없는 하락이 아니라 이러한 매물대를 소화시키는 과정이고, 이러한 소화 과정은 앞으로의 주가가 위와 같이 우상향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현재 하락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두 번째 이유로는 위와 같이 주가가 이틀 연속 상승하려고 했을 때 위에 보이시는 삼천이백삼십 원이 저항선으로 작용하여서 이 부분에 굉장히 강한 저항 때문에 위와 같이 주가가 저항을 맞고 하락하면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상승 추세로 주가가 상승했을 때는 이번에 저항을 맞고 이 매물대를 소화시키고 상승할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저항선을 돌파해내며 앞으로는 더 가파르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날의 캔들을 보시면 거래량이 어떻습니까? 최근 위와 같이 횡보했을 때의 거래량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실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적어도 열 배에서 많게는 삼십오 배 이상 증가한 거래량이 동반되었는데, 이처럼 거래량이 동반되었다는 것은 앞으로의 주가 변동에 있어서 변동의 폭이 더 크다는 것을 암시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이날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았더라면 제가 위와 같이 우상향한다고 말씀드릴 수 없는데, 이처럼 상승했을 때 많은 거래량이 실렸기 때문에 현재는 하락할 확률보다 상승할 확률이 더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주봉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주봉 차트도 현재 굉장히 안정적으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 최근 주가가 위와 같이 하락했을 때 이 부분 이천이백구십오 원이라는 지지선을 단 한 번도 이탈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박스권 내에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다? 아, 앞으로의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 힘을 모으며 위에 매물대를 소화시키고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의 변동성은 더 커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왜 주가의 변동성이 커지냐? 그것은 이러한 횡보 기간이 길면 길수록 주가의 변동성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안정적으로 상, 위와 같이 상승했을 때 매물을 소화시키고 위에 매물을 점차적으로 줄여가고 있기 때문에 주가의 변동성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주가의 변동성이란 주가가 위와 같이 상승할 거가 더 빠르고 가파르게 상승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제가 크게 상승한다고 했기 때문에 위와 같이 아래의 화살표보다 위의 화살표처럼 주가가 더 가파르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제 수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한 달간의 투자자들의 수급을 살펴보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많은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수하면서 물량을 쌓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개인 투자자들이 많은 매도 물량을 던지는 이유는 최근에 위와 같은 상승이 나와서 눌려있던 차익 실현 매물이 시장으로 나오기 위해서 위와 같이 물량을 던졌고, 이러한 물량을 누가 받아줬다? 이처럼 외국인과 기관이 받아주는 모습을 보여주습니다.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저희 개인 투자자보다 정보 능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이렇게 정보 능력이 뛰어난 외국인 투자자가 최근 한 달 동안 위와 같이 많은 물량을 매수하고 있다는 것은 현재 대원전선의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고 앞으로 위와 같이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는 신호를 나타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저희가 여기서 더 집중해서 봐야 될 부분은 바로 이와 같은 연기금의 매수세입니다. 현재 연기금이 강한 매수세는 아니지만 이처럼 조금씩 계속해서 물량을 쌓아가고 있는 모습을 통해 아, 대원전선의 수급은 현재 굉장히 긍정적이고 이러한 긍정적인 수급이 앞으로의 위와 같이 주가가 우상향하는 데 있어서 매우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부터는 꼭 집중해서 영상을 보셔야 됩니다. 왜냐? 제가 왜 매도가가 중요한지 그 이유와 제가 어떻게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수가와 목표가를 설정해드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절대로 졸지 마시고 꼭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식에 있어서 목표가도 중요하지만 저는 매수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더 저렴하게 매수해야 수익을 더 많이 챙겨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는 잘 아시니까 제가 이해하기 쉽게 삼성전자의 차트를 예시로 들고 왔습니다. 해당 차트에서도 마찬가지로 캔들 아래 이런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텐데 이게 바로 제가 설정한 매수 타점입니다. 다른 말로 세력들의 매집 신호라고도 하며 이러한 신호는 단순한 표시가 아니라 저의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기술적 지표, 수급 패턴, 체결 강도 등을 분석하여 만들었으며 가장 확실한 매수 타점만 자동으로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중요한 건 이 신호가 떴을 때 매수하면 당일에서 최대 오 일 안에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처럼 차트에 빨간 화살표가 뜬 날, 즉 매수 신호가 뜬 날 매수해서 삼 퍼센트, 이날도 사 퍼센트, 이날도 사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처럼 제가 말씀드린 이런 매수 신호가 뜨고 주가가 상승하고 위에 보이는 검정선, 즉 세력들의 목표가인데 주가가 이러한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매수 신호와 세력들의 목표가를 이용해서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의 매수가와 목표가를 설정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도 적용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종목은 시노펙스라는 종목입니다. 해당 차트 내에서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빨간 화살표, 즉 매수 신호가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어떻습니까? 이런 매수 신호가 뜨고 상승, 뜨고 상승, 뜨고 상승하고 있으며 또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하는 순간 하락, 터치하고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제가 만든 이런 매수 신호와 세력들의 목표가는 어떠한 종목, 즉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것이 아니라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는 특정 구간에서만 정확하게 나타납니다. 왜냐? 제가 거래량, 체결 강도, 수급 패턴을 종합해서 만든 신호이기 때문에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의 실시간 매수가, 목표가, 즉 타점을 문자로 좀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께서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저희 채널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구독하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을 어떻게 챙겨드리냐면 여기 위에 제 번호 남겨놨습니다. 공일공 팔일팔칠 팔삼오사, 이게 제 번호니까 저장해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그럼 이렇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공유 신청 완료입니다. 제가 공유 신청 완료된 분에 한해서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또 그대로 공유를 좀 해드릴 수 있으니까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대원전선의 매수를 고민하시면서 주가를 관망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추가 매수와 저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수가를 잡아드리면 저의 매수가는 이천팔백사십 원에서 이천구백십 원 사이입니다. 왜 위와 같은 매수가가 났냐? 먼저 이천팔백사십 원은 어제와 오늘의 캔들로서 새로운 박스권의 지지선이고, 이천구백십 원은 현재 차트 내에서 굉장히 많은 저항과 지지를 받고 육십일 선이 지지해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위와 같이 매수가를 설정하였습니다. 또한 저의 단기적인 목표가는 바로 최근에 위와 같이 삼천오백팔십 원이라는 신고가를 찍은 부분인 삼천오백칠십오 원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왜 삼천오백칠십오 원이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과거 차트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과거 차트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삼천오백칠십오 원 부근에서 굉장히 많은 저항과 지지를 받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냐? 아, 이 삼천오백칠십 원 부근이 앞으로의 대원전선의 주가가 상승하더라도 이 부분에서 강한 저항에 가로막혀서 횡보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위와 같이 목표가를 설정하였습니다. 그럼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에서 목표가까지 가는 과정에 있어서 주가가 이처럼 수직으로 한 번에 상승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절대로 주가는 이렇게 상승하지 않고 차트와 마찬가지로 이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계단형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과정에 있어서 저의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꼭 다른 투자자들보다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매수를 진행하시면서 이 저렴한 가격에 매수하셔서 수익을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수익을 내고 싶은데 직장생활이 바빠서 하루 종일 차트를 보실 수 없는 분, 그 다음에 수익은 내고 싶지만 어디서 매수하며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타이밍을 잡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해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타점을 공유받기 위해서는 먼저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그럼 이제 구독하셨나요? 위에 보이는 공일공 팔일팔칠 팔삼오사가 제 개인 전화번호인데, 제 개인 전화번호를 먼저 저장해 두신 다음에 그 다음에 문자로 대 라고 한 통만 보내주시면 공유 신청 완료입니다. 그럼 공유 신청 완료된 분에 한해서 제가 대원전선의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즉 타점이 왔을 때 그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통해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한 분들께서는 대 라고 문자 남기시고 이러한 타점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타점뿐만 아니라 현재 제가 분석 중인 종목들 중에서 현재 매수 타이밍인 후속주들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 이러한 타점과 후속주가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저의 개인 전화번호로 대 라고 문자를 보내가시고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왜 대원전선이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냐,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원전선 같은 경우는 케이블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근데 최근 미군이 해저 케이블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 과정에서 중국산의 제품은 절대로 수입하지 않는다고 밝히면서 이러한 해저 케이블의 수혜를 입는 기업이 바로 대원전선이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 관심을 받으면서 앞으로 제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이 뉴스만 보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긍정적인 뉴스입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뉴스는 앞으로 위와 같이 주가가 상승하는 데 있어서 좋은 재료로 활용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가는 위와 같이 우상향 가능성이 크다 말씀드릴 수 있고, 이와 관련된 뉴스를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뉴스는 저번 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뉴스를 같이 살펴보시면 어떻습니까? 미국이 중국산 통신용 해저 케이블의 내수 유입을 제한하면서 이러한 수혜를 받는 기업이 어디다? 국내 기업이다. 그 중에서도 대원전선이 이처럼 전력 및 통신 케이블을 주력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또한 앞으로 이러한 에이치브이디씨 초고압 직류 송전이 미국 내에서 다른 인프라로 확산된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대원전선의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다. 이러한 수요는 회사에 있어서 공급량과 연결되며 이러한 공급량은 회사의 매출과 직결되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대원전선의 주가는 어떻게 된다? 앞으로는 위와 같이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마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